요소. 자, 지적의 삼 요소 그러면 우리가 지적에 가장 필요한 요소 세 개가 있어. 재료가 있어요. 그 옆에다 이렇게 옆에다 하나 써봐요. 이렇게 세 개를 딱 써라라고. 자, 저희가 이제 지적의 삼 요소 그러면 이게 이걸 활용해 먹으면 돼. 자, 그러면 저희가 봐봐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봅시다. 뭐라고 써놨어요? 지적이란. 지적이란 그러면 뭐예요? 무엇을? 토지를 어디에? 지적공부에 등록 공시하는 것. 그러면 지적의 개념이 탄생이 됩니다. 그러면 지적의 삼 요소와 관련돼서 요거는 반드시 외워야 돼. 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세 가지 재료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빨간 색깔로 천천히 한번 써봐요. 자, 이제 토지 등록 단위. 자, 앞으로 이제 기본서를 정리정돈하는 연습을 배우라고. 무조건 빨간 걸로 하지 말고 토지 등록 지적 공부 시커먼 걸로 쓰고 거기에다 빨간 거 단위 써서 요렇게 빨갛게 요렇게 줄 한번 딱 그어놔봐요. 이게 바로 필지라는 거야. 필지. 자, 또 암기할 게 나왔네요. 읽어봐요. 필지. 필지란 토지 등록 단위. 다시요. 필지란 토지 등록 단위. 이걸 뭐라고 그래? 필지. 이렇게 되는 거야. 천천히 하시라고, 천천히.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이제 정리 정도를 우리가 해둘 필요가 있고, 자, 그러면 토지 등록 단위를 뭐라고 그래? 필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거기 사백십사 페이지 맨 밑에 가서 또 이렇게 저희가 그러면 이렇게 사각형을 딱 그려가 봐요. 이렇게 이제 딱 사각형을 하나 딱 그려봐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몇 필지? 한 필지. 이게 필지야. 이게 필지. 땅 필지예요. 그러면 여기 한번 여쭤볼게요. 이것도 몇 필지? 한 필지. 이것도 한 필지. 이것도 한 필지잖아요. 필지죠. 그러면 필지, 필지는 제일 좋은 땅은 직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 이게 가장 좋은 땅이야. 이게 이제 필지야, 필지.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저희가 써봐요. 천천히. 자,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천천히.
자, 그러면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 여기 뭘까요? 요렇게 써요. 빨갛게 이제 소재. 여기 뭘까요? 지번. 요 대가 뭘까요? 지목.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이제 저희가 필기했으니까 천천히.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을 뭐라 그래? 소재. 삼백육십구 번이 지번, 대가 지목. 자, 그러면 이제 요 넓이가 뭐예요? 면적. 요게 경계, 요게 경계점 좌표. 간단하게 좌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봐봐요. 자, 지적이라는 것은 한번 다시 잡아볼까요? 지적은 땅의 뿌리죠. 사람의 뿌리가 뭘까요? 호적제도죠. 그러면 지번이라는 것은 사람에 갖다 대면 이름하고 똑같아. 이름. 이름하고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뭐가 나오죠? 지목. 지목은 사람에 갖다 대면 성별. 자, 남성, 여성이죠. 그러면 땅의 성별이 곧 지목이야. 대라는 성별이 있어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볼래요? 뭐라고 써놨어요? 면적. 면적은 가족이라는 거야. 가족. 가족이라는 거예요. 요 경계라는 것은 울타리야. 요거 못한다면 수학 시간에 가면 꼭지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봐봐요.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요게 뭉치면 몇 필지? 한 필지가 되는 거야. 필지. 그렇죠. 필지. 자, 그러면 봐봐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이제 필지에 대해서 뭐예요? 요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를 뭐라 그래? 이름을 지어줘야 되겠죠. 거기다 하나 딱 써놔요. 뭐라고 써놨죠? 토지의 표시. 그렇죠. 토지의 표시. 자, 표시는 권리의 사실이에요. 사실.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고 이게 사실관계라는 거야. 사실관계. 사실관계. 그러면 지적은 무슨 관계를 주된 공시한다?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저희가 그러면 다시 이제 이렇게 정리정돈을 할 때 여기에 뭐예요? 삼백육십구가 뭐예요? 지번. 요거는 별표 다섯 개를 해놓으세요. 꼭 출제되는 거야. 백 퍼센트 출제되는 거예요.
자, 지목과 관련돼서는 별표 여섯 개를 해놓으세요. 요거는 여섯 문제가 출제돼. 많이 출제될 때는 여섯 문제예요. 사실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에서 지목은 두 문제가 출제되는데 지목은 모든 과목에 다 출제가 돼. 지목과 관련돼서는. 그럼 면적과 관련돼서는 요거는 별표 다섯 개. 자, 경계와 관련돼서 요거 별표 다섯 개. 별표 다섯 개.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요거는 매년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앞으로 자, 요렇게 이제 암기를 하셔야 돼. 자, 토지의 표시는 토지의 표시 뭐가 있다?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외우지 말고요. 자, 저희 집 주소만 외우면 돼. 저희 집 주소. 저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 뭐라고 그러죠? 소재, 요거, 지번, 요거, 지목, 넓이가 면적, 요게 경계, 요게 좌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토지의 표시사항에는 그러면 소재와 지번과 지목과 면적과 경계와 좌표를 뭐라고 그래요? 토지의 표시. 표시는 권리다, 사실이다. 사실. 그래서 아까 지적은 무슨 관계를 주된 공시한다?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 이렇게 이제 따져놓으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따져놔서 자, 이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잡아 나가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지우면 지우는 순간 싹 지워지면 안 돼. 이제 봐봐요. 항상 스타트 선상에 우리가 배울 때 요거는 머릿속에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우리 암기해 볼까요? 지적의 삼 요소 뭐가 있어요? 토지, 지적 공부, 등록. 그러면 토지 등록 단위를 뭐라 그래? 필지. 필지의 구성 요소를 뭐라 그래? 토지의 표시. 표시에는 뭐가 있다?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이걸 외우라고. 항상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을 스타트할 때는 여기서부터 스타트를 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자, 이제 안 써도 돼요. 자, 한번 볼까요? 몇 필지? 한 필지. 요거 뭐 이렇게 나눠서 뭐라 그래? 분할이라고 그러죠. 분할이란 몇 필지를? 한 필지를 두 필지 이상으로 나누는 것. 이걸 분할이라고 그래요. 이제 뭐 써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자, 그러면 여기 봐봐요. 자, 몇 필지죠? 두 필지. 두 필지를 한 필지로 합하는 걸 뭐라 그럴까요? 합병. 그러면 합병이란, 합병이란 두 필지 이상을 몇 필지로 합하는 것? 한 필지로 합하는 것. 이걸 뭐라 그래요? 합병. 합병은 증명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 결론은 합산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써먹을 거 뭐요? 이제 써먹어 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써먹어 주만. 그러면 저희가 그러면 요거와 관련돼서 우리가 이제 잡아둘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 뒷장을 한번 넘겨서 이제 이제 우리 배울 거 다 배웠으니까 몇 페이지로 이제 한번 가시냐면, 자, 오늘 진도와 관련돼서 사백십팔 페이지로 한번 가볼래요?
자, 사백십팔 페이지 가니까 삼 번에 뭐가 나오죠? 필지, 필지라는 단어가 나와요. 지난주에 용어 정리했으니까 오늘은 정산진도가 여기서부터죠. 자, 그럼 필지와 관련돼서 그 옆에다 하나 딱 써봐요. 자, 필지와 관련돼서는 이제 뭘 잡아야 되느냐. 자, 거기 가로 삼 번 그래서 필지 옆에 이제 여백이 있으니까 필지 옆에다 다섯 가지. 저는 요렇게 쓸 테니까 본인은 요렇게 한번 써봐요. 첫 번째. 자, 필지. 자, 필지 그러면 다섯 가지가 딱 정립이 돼야 돼. 필지. 필지는 무슨 단위예요? 토지 등록 단위. 이걸 뭐라고 그래? 필지. 그죠? 자, 필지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다섯 가지를 썼으면 이제 빨간 걸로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해봐요. 자, 주자 동그라미. 주된 토지라는 거야. 자, 주된 토지를 뭐라 그래? 필지라고 그래. 필지. 그러면 여기 옆에다가 이제 이렇게 위에다 쓰든지. 자, 주된 토지의 반대말은 뭘까요? 자, 정된 토지. 정된 토지가 이렇게 하나 써요. 양입지. 이렇게 나오네요. 양입지. 양입지. 자, 부연 설명을 저희가 이제 딱 따라서, 자, 여기에다 이제 인위적 줄 쳐놔봐요. 인위적. 자, 인위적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인위적 개념이냐? 그러면 저희가 이해를 하고 암기하라고. 오래오래 갈 수 있도록. 몇 필지? 한 필지. 이렇게 몇 필지? 두 필지. 누가 나눠놨어요? 국가가. 국가가 읽어봐요. 인위적으로 나눠놨다. 그래서 인위적 개념이다. 그래서 가로 열었어요. 자, 지형학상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야. 시험에 그렇게 나온다라는 거야. 자, 필지라는 것은, 그러면 필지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쳐놔요. 바로 소유, 소유의 관점이네. 자, 법적 개념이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지금 뭐 배워요? 지적 파트 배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자, 소유 지적이면서 써요.
자, 소유직이면서 소유지적이면서 법지적을 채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법을 배우잖아요. 그래서 법적 개념이다. 무슨 관점이다? 소유의 관점이다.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집에 가셔서 이제 이렇게 필지 그러면 봐봐요. 다섯 가지가 이제 나와야 돼. 자, 무슨 토지? 토지 등록 단위, 주된 토지, 무슨 개념? 인위적 개념. 그 다음에 소유의 관점, 법적 개념. 자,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러면 저희가 그러면, 자, 그러면 그 밑에 가서 이제 필지에 의해서 줄 한번 딱 그어놔봐요. 필지란. 자, 지반부의 제한의 토지로서 소유자 용도가 동일하고 지반이 연속된 토지를 기준으로 구역하는 거기에다 줄을 딱 그어놔요. 무슨 단지? 토지 등록 단위. 자, 전부 줄 꺼놓으면 안 되고요. 토지의 등록 단위를 뭐라고 그래? 필지. 이렇게 돼. 자, 이번에 필지는 토지에 대한 물권의 효력이 미치는 범위를 정하고 거래 단위로서 개별화시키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거기에다 줄쳐놔요. 인위적으로. 자, 구역한 법적, 법적 등록 단위. 그래서 법적 등록 단위 줄쳐놔요. 그래서 우리가 집에 가셔서 전부 줄쳐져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일 번과 관련돼서는 어디에만 딱 줄쳐놔요? 토지 등록 단위. 두 번째는 자, 인위적으로 구역한 무슨 단위다? 법적 등록 단위. 요거만 줄을 딱 그어놓고 자기가 자기 걸로 만들으라고 이제 스스로. 자, 그러면 거기, 자, 그러면 사백십팔 페이지 맨 밑으로 가봐요. 맨 밑에. 맨 밑에 가서 요렇게 한번 이제 구별해 보자고. 그 맨 밑에다가. 맨 밑에다 요렇게. 자, 밑에. 자, 필지와 획지의 관계를 우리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자, 필기를 먼저 하고 우리가 따져봅시다.
자, 이렇게 이제 딱 써서. 자, 필지라는 것은 아까 복습이 되네요. 소유의 관점이고 법적 개념이죠. 택지라는 것은 읽어봐요. 이용과 활동의 관점. 자, 근데 이제 이게 제일 많이 까먹어요. 이게 택지가. 그러면 이렇게 해서 부연 설명해서 돈이라고 써봐요. 돈. 돈. 자, 돈이라는 것은 읽어봐요. 돈은 무슨 개념이죠? 경제죠, 경제. 그래서 이때는 경제활동이 돼. 그래서 이용과 활동의 관점으로서 여기에다 동그라미 쳐놔요. 그래서 경제적 개념이다. 자기가 이렇게 이제 정리정돈을 해둘 필요가 있어. 자, 필지와 택지의 관계에서 이렇게 이제 줄을 꺼놓고, 자, 이제 최종 결론을 내려보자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법적으로 일필지는 이렇게 화살표나요. 경제적으로 여러 택지를 구성할 수 있고, 자, 법적으로 경제적으로 일택지는 법적으로 여러 필지를 구성할 수 있는 이런 상대적 개념이 탄생하게 돼. 자, 그러면 이제 필지와 택지의 구별력이 이제 뭐의 정리정돈이 다 끝난 거야. 그러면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coughs> 몇 필지예요? 한 필지죠. 자, 요거는 이제 쓸 필요가 없어요. 몇 필지? 네 필지. 그럼 이해를 한번 해보자. 자, 주유소에 가면 뭐가 있죠? 주유기가 있죠. 그러면 여기 주유소죠. 여기 주유소고 여기 이제 주유기가 이러 있어. 자, 주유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는 법적으로 몇 필지? 한 필지죠. 경제활동은 두 활동을 하고 있어. 그래서 두 택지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봐봐요. 법적으로 몇 필지죠? 네 필지죠. 그러면 여기 네 필지면 오피스텔 오십 층짜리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봐요. 자, 경제적으로 몇 택지예요? 경제활동은 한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한 택지. 그러면 법적으로 몇 필지? 네 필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제 읽어봐요. 법적으로 한 필지는 경제적으로 읽어봐요. 여러 택지를 구성할 수 있고, 그러면 법적으로, 그러면 경제적으로 일 택지는 법적으로 여러 필지를 구성할 수 있다라는 상대적 개념, 즉 관점의 차이가 나타난다라는 거. 그러면 저희가 그러면, 자, 그러면 앞으로 필지와 택지의 관계에서 저희가 이렇게 정리정돈을 다시 한번 해보라고. 이제 이해가 됐으니까, 자, 이제 외워야 되겠죠. 집에 가셔서 필지는 읽어봐요. 소유의 관점, 법적 개념, 택지는 이용과 활동의 관점, 즉 경제적 개념이다. 그러면 법적으로 하나의 필지는 경제적으로 여러 택지를 구성할 수 있고, 경제적으로 일 택지는 법적으로 여러 필지를 구성할 수 있다. 이런 결론이 이제 탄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렇게 지금 집에 가셔서 이렇게 정리정돈이 이제 저희가 요거는 이제 기본서와 관련돼서는 좀 약하더라도 이렇게 살을 자기가 스스로 붙여나가서 이제 계속 정리정돈 반복을 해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돌아왔어요. 자, 필지라는 것은 다시 무슨 단위? 토지 등록 단위.
주된 토지, 인위적 개념, 소유의 관점, 법적 개념. 이렇게 잡아라. 자, 그러면 또 하나 이제, 또 하나 이제 필지를 정리해 들어가 보죠. 자, 이제 쓸 필요 없이 이제 다시 한번 이해해 보자고. 자, 각각 을의 관계에서 요거 뭐예요? 요거 두 필지를 한 필지로 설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소유자가 다르니까. 그렇죠? 소유자가 같아야 된다는 거야. 소유자가 다르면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봐봐요. 자, 그러면 소유자가 같아야 달라요? 다르죠? 아니, 같죠? 한 필지로 할 수 있어, 없어? 있어. 근데 여기가 이제 되고 여기가 주차장이라고 생각해봐요. 지목이 다르네요. 그러면 한 필지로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거기 이 번에 가서 자, 필지의 획정 기준과 관련돼서 줄 한번 딱 그어놔요. 무슨 요건이라고 써놨어요? 성립 요건. 그러면 성립 요건 거기 가서 가지를 이렇게 펼쳐보라고. 자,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가지를 펼쳐서 자, 두 가지 요건을 우리가 이렇게 하나 써요. 자, 동일성이네. 자, 천천히 오늘 필기하는 연습 천천히 써서 자, 이번에 필지의 획정 기준으로서 즉 성립 요건 찾았죠. 이 번. 자, 그 옆에다가 무슨 성이라고 써요? 동일성이라고 또 하나 써놓으라. 즉 지반이 연속돼야 돼. 그러면 필지의 성립 요건은 결론적으로 동일해야 되고 지반이 연속돼야 된다는 거야. 연속이 돼야 되겠죠. 지반이 연속된다면 연속되지 않는다면 필지로 성립할 수 없거든. 그럼 필지의 성립 요건은 읽어봐요. 동일성과 지반의 연속성이라는 거. 자, 그러면 가서 그러면 일 번과 관련돼서 줄 한번 딱 그어놔봐요. 자, 지반 부여지역의 동일, 동일 줄 쳐놔요. 자, 이번에 용도, 용도 동일, 동일 동그라미. 자, 삼 번에 소유자 동일, 동일 동그라미. 자, 지반이 연속되어야 되고 축척 동일, 동일 동그라미. 등기 여부의 동일, 동일 동그라미. 동일의 원칙, 그죠? 자, 등기 여부의 동일. 여기에서 조심할 거는 가로 삼 번에 별표 하나 딱 해놓고, 가로 삼 번. 그 다음에 가로 육 번에다 별표 하나 딱 해놓고. 올해 가로 삼 번과 관련돼서 자, 소유자가 동일해야 돼. 소유자가 동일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소유자가 동일해야지 권리관계는 동일할 필요가 없어. 나중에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부연 설명을 달 거고요. 자, 가로 육 번과 관련돼서 등기 여부의 동일의 원칙. 여기 한번 봐볼래?
자, 이거는 무슨 등기? 기, 기등기, 기등기. 기등기가 뭐예요? 이미 등기가 된 걸 기등기라고 그러잖아. 등기, 그러면 기등기와 기등기는 한 필지로 설정할 수 있네요. 미등기하고 미등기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기등기하고 미등기를 한 필지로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이유는? 등기가, 등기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등기 여부만 동일하면 되지 등기가 반드시 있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기등기는 기등기끼리, 미등기는 미등기끼리, 기등기는 기등기끼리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의미가 이렇게 이제 전개되기 시작한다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등기 여부만 일치하면 되지 반드시 등기됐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앞으로 앞으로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그러면 봐봐요. 자, 필지의 성립 요건을 한번 다시 한번 봐봐요. 몇 필지? 두 필지. 소유자가 동일해요. 나중에 이렇게 한 필지로 합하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합병이죠. 필지의 성립 요건은 즉 합병의 성립 요건하고 동일해진다라는 거야. 나중에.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전개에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러면 필지와 관련돼서 그러면 반드시 이제 선생님 이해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요거는 반드시 암기를 하라고. 자, 그러면 필지라는 것은 무슨 단위? 토지 등록 단위. 무슨 토지? 주된 토지. 인위적 개념, 소유의 관점이면서 법적 개념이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필지는 다시 무슨 토지? 주된 토지, 종된 토지가 양입지. 그럼 오른쪽 가봐요. 양입지가 이제 탄생하게 되는 거야. 자, 필지 획정의 예조건으로서 양입지 이렇게 나왔네. 양입지 찾았어요. 그럼 양입지와 관련돼서는 거기 가로 열고 이렇게 빨갛게 하나 써요. 다시 한번 자기가 이제 기본서는 이제 정리정돈을 이렇게 하라고. 무슨 토지다? 종된 토지다. 자, 그러면 이제 필지와 관련돼서 이 부분이 나와 있고 거기 양입지의 요건, 요건에다 형광펜 딱 쳐놔봐요. 요건, 양입지의 요건. 자, 양입지의 요건 밑에다가는 요렇게 한번 써놔볼래요? 그 밑에다가 이제 살을 좀 붙여야 돼. 자, 고속도로 휴게소라고 딱 써놔봐요. 고속도로 휴게소. 양입지의 요건 밑에다 고속도로 휴게소. 자, 그러면 여기 이제 휴게소 써놨으면 이제 이렇게 줄을 한번 깔아봐요. 휴게소, 고속도로 이렇게 화살표 놔봐요.
자, 고속도로 휴게소는 휴게소가 아니라 즉 도로야. 그럼 휴게소는 고속도로의 휴게소는 도로에 편입된다고. 이걸 읽어봐요. 휴게소를 무슨 지라고 그런다? 양입지라고 그러는 것. 다시 한번 우리가 잡아둘 필요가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키워드를 잡아서 형광펜을 딱 꺼볼까요? 자, 고속도로에 가니까 휴게소가 있어. 휴게소가 있어요. 자, 그러면 고속도로 휴게소는 무슨 시설일까요? 편의시설이죠. 그러면 자, 고속 붙었어요? 떨어졌어요? 붙었죠. 접속되거나 둘러싸인 경우. 그러면 양립지의 성립 요건으로 가서 첫 번째 거기 줄 한번 닦아놔요. 주된 용도의 토지 편의, 편의에다 줄 한번 닦아놔요. 편의. 자, 주된 용도의 토지에 접속, 접속 줄 한번 닦아놔봐요. 주된 용도의 토지에 둘러싸인 줄 쳐놔봐요. 그러면 양립지의 성립 요건은 편의, 접속되거나 둘러싸인 경우. 그러니까 그걸 외우지 말고 고속도로 휴게소를 생각하라고. 그러면 고속도로 휴게소는, 요 휴게소는 도로에 편입된다고. 이때 휴게소는 무슨 지가 된다? 양입지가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양입지의 제한과 관련돼서 제한에다 형광펜을 딱 꺼놔요. 자, 제한과 관련돼서 특히 자, 제한 요건과 관련돼서 동그라미 일 번에다 별표 하나 딱 해놔요. 요게 작년에 매우 간접적으로 이 점 오 점짜리가 탄생을 했죠. 자, 그러면 양입, 그러면 여기 한번 여쭤볼게요. 자, 주인하고 종이 바뀔 수 있어 없어? 없죠. 주객이 전도되는 것. 그러면 요게 바로 대표적인 양입할 수 없다라는 거야. 자, 배가 커요? 배꼽이 커요? 배가 커요? 배꼽이 커요? 어우, 되게 희한하네요. 어떤 사람이 배하고 배꼽하고 하면 배꼽이 커요, 배꼽이 커요 그런다고. 생각을 해봐요. 배가 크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배꼽이 큰 것들은 양입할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요 세 가지 요건 중에 하나만 걸리더라도 양입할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럼 한번, 자, 그러면 특히 동그라미 일 번에다가 종전 용도의 토지에 지목이 된 경우 형광펜 딱 까놔요. 자, 일 번과 관련돼서 그러면 상대적으로 저기 십 퍼센트 초과 줄 쳐놔봐요. 자, 그러면 삼 번에 종전 형태의 토지에 삼백삼십 제곱미터를 초과 줄 쳐놔요. 그러면 삼백삼십 제곱미터가 뭘까요? 몇 평일까요? 측간법으로 한다면 백 평이 되는 거예요. 백 평. 그러면 요 세 가지 요건에 걸리면 양입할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종전 형태의 토지에 지목이 된 경우 앞으로 요거에 대해서는 살을 붙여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봐봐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이제 배운 게 이거예요. 자, 이제 마무리 머릿속에 정리를 해보자고. 자, 그러면 자, 지적의 삼 요소.
토지 지적 공부 등록. 토지 등록 단위를 뭐라 그래? 필지. 필지 구성 요소를 뭐라 그래? 토지의 표시. 표시에는 뭐가 있다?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그걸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토지 등록 단위를 뭐라고 그런다? 필지. 필지는 그러면 아까 다섯 가지 개념이 들어와야 돼요. 토지 등록 단위, 주된 토지, 인위적 개념, 소유의 관점, 법적 개념. 여기에 대해서 자, 필지와 획지의 관계를 우리가 따졌고요. 그러면 주된 토지를 뭐라고 그래? 필지. 종된 토지를 양입지. 그러면 자, 그러면 양입지와 관련돼서 이번 달 고세 고속도로의 휴게소를 생각하라고. 이때 휴게소는 양입지가 돼요. 그러면 이때 고속도로의 휴게소의 지목은 뭐가 될까요? 도로가 되는 거야. 도로로 편입된다고. 이게 뭐라고 그래? 양입지라는 거. 거기까지만 이번 달 코스에 딱 해놓으면 됩니다. 일단 거기까지 하고, 자, 사 번과 관련돼서 지번 좀 쉬었다 들어가게요. 좀 쉬었다 합니다.